와, 우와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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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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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이렇게 다, 오! 이야, 씨. 뭐야? 예, 개박살 났네. 와, 개박살 났어. 와. 와. 오늘은 BMW 5GT 고객님께서 전화가 오셨어요. 아, 발전기 쪽에 경고등이 들어온다고 이래갖고 운행이 좀 힘들 것 같아갖고 전화를 오셨는데, 그래서 저희는 발전기가 나간 줄 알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댐퍼 풀리가 아예 다 박살났네. 그죠?
처음 봤어요.
저렇게 박살난 거? 원래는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댐퍼 풀리가 이제 크랙이 좀 발생을 하면은 고객님한테 미리 이제 예방 차원에서 이제 교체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
말만
근데 그 시기가 좀 지나면은 그 시기가 지나면은 이렇게 박살이 나요. 근데 이거는 좀 의외한데, 원래 요런 데가 이제 크랙이 가거든. 요렇게가. 요런 식으로 이제 먼저 이렇게 크랙이 발생을 하면서 요게 이제 순간 이렇게 요렇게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발전기 쪽에 회전을 못 시켜주니까 아마 충전도 안 되고.
아, 그래도 차가 움직이긴 하네요.
이렇게 다행히 견인해서 온 거야. 만약에 운행해갖고 왔으면은 어차피 운행도 안 됐겠지만은 냉각수를 돌려주는 워터 펌프도 구동이 안 되니까 엔진 온도도 하이 칠 수도 있고. 벌써 작업 진행하는 거야? 그냥 <laughs> 빨라 아주. 후딱후딱. 작업은 우리 깡문영 대표님이 하시겠습니다. 저는 옆에서 훈수만 둘게요. <laughs> 댐퍼 풀리하고 아이들 베어링하고 벨트는 탈거를 했고, 이 차들이 그리고 좀 가장 또 워터 펌프도 이렇게 유격이 있는 차들이 많아요. 소음도 많이 발생하는 차들도 있고. 요거 워터 펌프는 교체하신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, 그리고 여기 thermostat housing 있잖아요. 여기서도 냉각수가 비치는 차들이 많아요. 530D 모델이. 근데 아직은 좀 양호한 것 같아요. 그죠? 아, 요것도 좀 오링 이거 따로 나오거든. 이런 것도 터보 쪽 인터쿨러 기름 좀 묻어있죠, 그지? 요런 것도 오링만 따로 나오는데 요것도 좀 조치를 나중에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누유되는 건 조금 있는데 뭐 그렇게 심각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, 그래도 점검은 미리미리 예방해 주는 게 좋아요. 근데 정비사분들도 사실은 예방 차원에서 점검을 한다 하더라도 다 뭐 100% 놓치는 것도 좀 일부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좀 꼼꼼하게 봐야겠죠, 그죠? 또 이런 사태가 발생하면 안 되니까, 그지? 아, 브레이크 패드 또 한 40%? 한 40% 남았네. 뒤쪽은 한 30%? 30% 남은 것 같아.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패드는 가끔 이제 센서가 있는데도 센서가 없는 쪽이 먼저 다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잔량을 한번 앞뒤로 다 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아직은 좀 더 타도 될 것 같아. 더 타도 될 것 같고, 이런 것도 좀 봐야죠. 5GT 같은 경우는 뒤에만 에어 튜브가 들어가죠. 그죠? 스프링 대신. 근데 이것도 좀 교체를 하신 것 같은 게 주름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여요. 주름 상태가 굉장히 안 좋으면은 요거는 진짜 바꿨다. 그지? 바꾼 것 같아. 오, 짱짱한데? <laughs> 디퍼런셜 쪽도 봐야 되고. Flexible도 저기 살짝 크랙 살짝 보이지, 그지? 일단은 우리가 한번 점검을 싹 해갖고 고객님한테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. 차가 전체적으로 양호해. 그래도 나쁘진 않아.
이러면 완전히
아, 이게 요런 타입들이 요런 이제 N57 모델들하고 N47 그리고 뭐 많이 들어가죠. 요런 타입으로 된 거는. 근데 이제 가솔린 모델들은 사실은 이렇게 안 생겼어요, 댐퍼 풀리가. 가솔린 모델들이 오히려 댐퍼 풀리는 거의 내구성이 좋다고 보셔야 되고, 특히 디젤 차들이 이제 아무래도 진동이나 이런 게 좀 많다 보니까 국내 차량들도 이제 뭐 R엔진 같은 경우도 이런 타입으로 돼 있죠. 그것도 잘 망가지고 오래되면 이렇게 이제 고무가 좀 많이 들어가서 진동이나 이런 걸 최대한 억제해 주려고 이런 고무 부싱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죠. 이렇게 테두리. 오래 쓰면 다 망가져. 어떤 차든지. 가솔린 것도 오래 쓰면 망가져요. 근데 다만 이게 좀 이거보다 좀 내구성이 좀 길다는 거지. 오래 쓰면 다 망가집니다. 무겁지, 엄청. 엄청 무거워. <laughs> 죄송합니다, 구독자분들. 영상을 찍을 게 없어서 이런 거라도 <laughs> 찍어야 되는데 저희가 찍을 게 없어요. 근데 이런 것도 좀 알아두면 좋은 거니까 그래도 시청해 주시면 좋아요. 어? 쉐플러 걸로 갖다 주셨네? 댐퍼 풀리는 컨테이너 될 걸로. 원래 이렇게 생긴 거야. 이렇게 붙어 있어요.
되게 견고해 보인다. <laughs> 새거 보니까.
그지? 이렇게 생겼어야 돼요.
이걸 위에서 작업하는 것보다 아래에서 작업하는 게 낫나 보네요?
위에서도 되는데 안 보여서 위에서는 보이긴 보이는데 잘 안 보여.
음.
보이죠? 새 베어링 녹아서 외태 베어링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